자. 운동하느라 덥지? 자, 이거 마셔. 날씨가 많이 좋아졌다. 아유, 상쾌해라. 몰랐는데 날이 많이 풀렸네. 그치? 응? 응? 아, 이거 네 거야. 초콜릿. 오늘 발렌타인데이잖아. 자. 왜겠냐? 내가 너 좋아하니까 그러지.
왔구나. 어서 와. 아, 아니 뭐, 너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? 이 바보야. 내 생일은 지나도 한참 지났거든. 아, 오늘 발렌타인데이잖아. 여자가 남자한테 초콜릿 주는 날. 자. 왜 너한테 주겠냐? 오랫동안 좋아했으니까 그렇지. 아니, 네, 나 간다.
야, 뭐하냐? 뭐야, 뭘 했길래 그렇게 깜짝 놀라? 야, 네가 멍 때리고 있었던 탓이지. 그게 왜 내 탓이야? 아, <clears throat> 아니 뭐 그게 다른 게 아니고. 자. 아니, 아 몰라. 자. 오늘 발렌타인데이잖아. 너 보나마나 아무한테도 못 받았을 테니까. 혹시 뭐? 아니야! 착각하지 마! 너 좋아하거나 그런 거 아니라고! 아 진짜! 아, 바보 먹기 싫으면 먹지 말든가!